오늘은 연중 제십일 주간 월요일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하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오히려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마저 돌려 대어라. 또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누가 너에게 천 걸음을 가자고 강요하거든 그와 함께 이천 걸음을 가주어라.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삶의 방식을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신앙인으로서 이 세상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지 이야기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누가 너에게 천 걸음을 가자고 하면 그와 함께 이천 걸음을 가지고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마치 세상을 살면서도 세상을 살아가지 않는 사람처럼 행동하라는 그런 바오로 사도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어, 옛날에 어떤 수도승이 길거리에 앉아서 불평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불평을 하고 있었는가? 뭐 기도도 잘 안 되고 정결도 뭐 잘 지켜지지도 않고 뭐 기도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뭐 신비 체험도 이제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고 불평을 했습니다. 길에서 계속 그렇게 앉아서 불평을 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사람이 그러면은 다 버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버린다는 것이 무엇인가? 뭐 사실 이것은 죽은 행위나 다름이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립니다.
사실 잘 되는 것도 일이 잘 못 되는 것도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이제 걱정을 하고 계속해서 또 이제 걱정을 하면은 이것이 불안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 스트레스가 우리 몸과 마음에 계속해서 이제 영향을 끼쳐서 온갖 질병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무질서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자리도 버리고 삶의 방식을 예수의 삶 안에 넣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욕심도 미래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원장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이 원장은 경험론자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제가 눈이 좀 아픈데 이거 좀 어떻게 안 아프게 할 수 있을까요? 물어봤더니 이 원장이 대답하기를 내가 전에 이가 아팠을 때 이 이를 빼버리니까 시원했다. 그러니까 이제 눈을 빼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 나를 아프게 하는 것을 빼버려야 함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 생명이든 재산이든 지위든 빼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영화 중에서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Life is Beautiful이라는 이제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는 칸 영화제에서 그랑프리를 받은 영화입니다. 천구백삼십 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이탈리아에서 주인공 귀도는 등장 장면에서부터 차를 몰고 이제 멋지게 등장을 합니다. 들판에서 차를 몰아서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브레이크가 고장나 버립니다. 그래서 이 브레이크가 들지를 않아서 이제 살기 위해 이제 들판을 가로지르게 됩니다. 근데 너무 이제 가로지른 나머지 이제 앞에 앞서가던 왕을 가로질러서 왕보다 먼저 도착해서 그 마을에서 엄청난 왕 대접을 이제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고의 미인 이제 도라 이제 아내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 이제 어여쁜 아들 예수아도 얻게 되고 본인이 원하는 책방도 열게 됩니다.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사는 듯 했는데 이 나치의 홀로코스트 정책 때문에 이 유대인들을 이제 잡아가두는 이 정책 때문에 이 주인공은 수용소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실 이렇듯 생은, 우리의 생은 하느님께 맡겨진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떨 때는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내 마음은 물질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욕심이나 집착을 놓았다고 혹은 어떤 사람을 용서했다고는 하는데 또 지나고 나면 내 마음이 용서가 잘 안 되는 마음이 떠오르고 집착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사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삶에 대해서 어떠한 완벽주의의 유혹을 경계를 해야 합니다. 무엇인가 이제 완벽하게 그것을 하려다 보면은 완전한, 완전하지 않은 현실을 사실상 계속해서 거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통스러운 감정과 실패 역시 마음에서 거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만족을 하는 그 기준이 비현실적으로 점점 바뀌어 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적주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주신 마음의 모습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현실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실패를 삶의 일부이자 또 성공과 밀접하게 연결된 경험으로 수용해야 합니다. 또 고통스러운 감정을 불가피한 삶의 일부로 수용하고 그를 통해 삶에 대한 이제 이해를 깊게 가져가야 합니다. 제 열자의 양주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이 삶을 살아가면서 악착스러워지는 것은 장수, 명예, 지위, 그리고 재화, 물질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이것을 계속해서 집착하기 때문에 혹은 뭐 귀신이나 뭐 사람 혹은 뭐 형벌을 두려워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둔자의 짓, 머리가 둔한 사람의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자기의 운명을 하느님 손에 맡기는 순자, 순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단순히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복수하지 말라는 뜻을 넘어서서 이 모든 일을 하느님 안에서 초연하게 평정심을 갖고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며 예수님의 평화가 마음속 풍성하게 가득 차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태맘 청국장.
국산 콩은 한 가마에 요즘 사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수입콩은 국산 콩이 육분의 일 정도 한다고 그럽니다. 근데 저희들은 단 한 번도 수입콩을 쓴 적이 없습니다. 성필립보 생태마을에서는 콩값이 뛰어도 내려도 가물어도 풍년이 들어도 흉년이 들어도 청국장 가루는 지난 십 년 동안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판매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생태맘, 이 우리 청국장 가루 이름이 생태맘입니다. 생태마음, 엄마의 마음, 이런 것을 합쳐서 생태맘 청국장 가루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식품의약청 심사도 통과해서 일 년에 오십만 달러어치를 벌써 삼 년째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들 청국장 가루 많이 구매하셔서, 어, 맛있게, 에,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침에 밥 숟갈로 두 숟갈 물에 타서 마십니다.